자, 721번은 a, 1, 마 b가 얘의 해라 그랬어요. 근데 식이 완벽하거든. 지금 미지수가 다른 건 없잖아. 그죠?
네.
그럼 얘를 풀면 되겠네, 그냥. 그럼 전개하면 3x 플러스 3y는 2 빼기 y가 될 것이고, 이항해주면 3x 더하기 4y 2 이렇게 되겠죠.
네.
밑에 식도 전개해주면 x 빼기 4y 마 4는 2. 그럼 x 빼기 4y는 6이 됐겠죠.
네.
이 두 개는 그냥 더해버리면 y가 없어지겠네. x끼리 더하면 4x, 상수끼리 더하면 8, x는 2가 되겠죠.
네.
아무데나 여기다 대입하면 x 빼기 8은 6이 x가 2구나. 미안. x가 2죠. 2-4y는 6, 마 4y는 2 빼니까 4, y는 마 1이 됐겠죠. 그럼 이 a가 x좌표니까 a가 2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렇죠? 1 빼기 b가 y값이니까 1-b는 마 1, 마 b는 마 2, b는 2가 되겠죠. 이 두 개를 곱하라 했으니까 답은 4. 이것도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죠?
네. 선생님 만약에요.